역사의 주관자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가 영혼의 무릎을 꿇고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교만하게 살아왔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만물을 숭배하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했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평양 대부흥운동을 통하여서 대한민국 땅에 부어주셨던 그 구원의 감격을 잊어버리고 형식적인 신앙생활 하면서 남을 정죄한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세상과 타협하며 불의를 행하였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모형으로 주신 귀한 가정을 우리의 이기심으로 깨트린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나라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새로 바뀐 당선인과 또 이제 정권을 물려주는 대통령 사이에 갈등이 해결되게 하시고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거룩한 대한민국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영 논리로 싸우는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십자가로 모든 갈등이 치유되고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극화 현상과 청년 실업 고착과 저출산, 정경유착 등이 해결되고 번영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성애 합헌을 위한 헌법 개정 시도를 막아주시고 동성애자들이 치유되어서 정결한 대한민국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단과 사이비, 이슬람 세력의 확산을 막아주시고 그 실체가 드러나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그 평양대부흥을 주셨던 것처럼 다시 한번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목회자들이 성령 충만하여 영적인 권위를 회복하여 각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데 열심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성령 충만하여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세속화되지 않게 하시고 복음의 열정으로 이 민족을 품고 이 민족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으로 하나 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위에 주의 영을 부으시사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 비전을 위해서 한국교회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복음적 평화통일을 대한민국 땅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우상들이 무너지고 북한 지하교회가 재건되어서 남북 성도들이 함께 예배하는 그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핵 도발을 막아주시고 전쟁이 아닌 평화를 도모하며 피 흘림이 없는 평화적 복음 통일을 이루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학교 또 교회가 복음 통일을 실질적으로 준비하는 일꾼을 세우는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오순절에 부으셨던 그 성령의 충만함을 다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대하며 사모함으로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넘쳐서 찢겨져 버린 사람들의 모든 마음이 다시 회복되고 하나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대교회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경험함으로 온 성도들이 모인 영혼들이 하나 되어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조국 대한민국에 그러한 은혜를 나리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간구하기는 이제 정권이 새로 교차하는 시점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하루속히 안정화되어서 정말 대한민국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끌어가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